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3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아멘. 하늘에 쌓아둔 소망입니다. 우리의 역사상 가장 우리에게 영향을 준 인물을 말하라고 하면 바울이 될 수 있겠죠. 바울에게 역사한 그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 여러분들의 교회와 그리고 모든 후대에 이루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쌓아둔 그 소망을 있으면은 사람들이 참을 수 있게 되고요. 기다릴 수 있게 되고요. 정확한 소망이 성취되어지는 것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하늘에 쌓아둔 소망뿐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 우리가 그냥 불신자들도 간절히 원하고 그것만 향하여 달려간다면 반드시 그 소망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의 진리의 말씀이 우리는 소망이라고 합니다. 하늘에 쌓아둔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하늘에 쌓아둔 소망이 무엇일까? 이 소망을 굳게 붙잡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하늘에 쌓아둔 소망은 나의 저주와 재앙이 물러가게 됩니다. 복음을 모르면 영원한 저주 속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반드시 저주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재앙이 없어지는 것이 되는 것인데요. 재앙이 없어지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몰라서 이스라엘은 7 재앙을 받았지요. 후대가 재앙을 받고 유랑민이 되어져서 전 세계에 흩어져서 2000년 동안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이 소망을 굳게 잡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온 세계에 임하는 저주와 재앙을 막게 됩니다. 전 세계에는 지금 재앙의 전염병이, 저주의 전염병이, 흑암의 전염병이 마구마구 돌고 있습니다. 온 천하의 저주와 재앙이 지금 막 전염병처럼 돌고 있는데 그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이 소망을 굳게 붙잡으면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면 소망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소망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셨고 모든 사단의 모든 저주와 재앙을 깨뜨리셨고 죄에서 저희를 건지신 내용이 소망입니다.
이 소망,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에 이렇게 쌓아둔 그 소망을 우리가 붙잡게 되면 후대에게 임할 저주와 재앙을 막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후대들 심각하게 지금 저주 속에 있습니다. 우리가 미국에 있기 때문에 더 많이 보지 않습니까? 지금 길에는 많은 젊은이들이 펜타닐과 정말 악독한, 악한 마약에 중독되어져서 좀비처럼 길에 굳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가슴 아파하지 않고 이것을 보면서 하늘에 쌓아둔 소망을, 하늘에 소망을 쌓아두지 아니한다면 우리는 직무유기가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져서 우리 후대의 재앙이 막아주고요. 보좌의 망대가 마음속에 새겨지고 보좌의 여정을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일을 두고 기도해야 되겠고요. 하나님이 주신 보좌의 이정표가 곳곳에 세워져서 저주, 재앙, 흑암을 막는 그 기도를 저희에게 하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기도로 그리스도를 누리고 있다가 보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에게 임하여지는데 그 평강이 저주와 재앙과 흑암을 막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예배와 기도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지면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여지고 모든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게 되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가 구원을 받게 되고요. 이 복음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것이고요. 또 치유로 하나님께서 구원 주고 치유로 치유의 응답이 일어나서 제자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그 응답과 역사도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와 현장과 그 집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임하여지고 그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와 그리고 온 세계와 후대에게 임한 저주를, 그 재앙을 막는 것이 우리가 소망을 붙잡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소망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결론 지으면 이 복음의 진리의 말씀이 하늘에 쌓아둔 소망이 됩니다. 복음의 진리의 말씀입니다. 성경의 핵심이죠. 성경의 믿음의 결론은 영혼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9절입니다. 믿음의 결론은 영혼 구원이 믿음의 결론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 출애굽기 3장 18절에 양의 피, 이사야서 7장 14절 Immanuel, 마태복음 16장 16절 그리스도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핵심이고요. 소망입니다. 그것이 소망이고요. 믿음의 그 믿음을 결론은 영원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0절 감람산에서 주셨던 그 중요한 말씀입니다. 내 속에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는 것이고요. 내가 가는 길에 주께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갈보리산에서 로마까지 하나님이 세계복음화의 이정표의 시스템이 준비되어지는 것. 이것이 300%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이고요. 우리가 누릴 것이고요. 우리가 받을 응답입니다. 세 가지 뜰, 이방인, 치유의 뜰, 어린이의 뜰. 그것이 모든 교회에 세워져야 되겠고, 모든 사람들에게 세워져야 되겠고, 우리의 모든 직장 현장에 세워져야 되겠고요. 237과 5천 종족에게 이것이 세워질 때에 세계복음화의 마침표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금토일 시대를 통해서 기도를 잃어버리고 정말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권능을 잃어버려서 기도조차도 할 수 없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집중 시대를 열어라. 그리고 명상 시대를 가지고 사단의 모든 망대가 세워져 있는 곳곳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누리는 묵상 시대 열어서 후대 살리고 전 세계 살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24 하는 것입니다. 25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이고 영원한 응답은 하나님 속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늘에 쌓아둔 그 소망은 소망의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고 날마다 예배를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은 영혼 구원이라는 응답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때에 우리는 그들에게 그리스도를 전달하고 함께 그리스도를 누리는 망대를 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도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을 하늘에 쌓아둡시다. 하늘에 그 쌓아둔 소망, 그리스도를 오늘도 찾고 그 그리스도로 인하여 이 소망이 이 땅에 성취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그리스도 누리며 그리스도로 충만하며 그리스도로 풍성하며 오직 그리스도만 만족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소망 되신 그 그리스도를 하늘에 쌓아두시고 우리에게 그 그리스도를 보내사 참된 하나님 자녀의 신분 회복시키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권능을 우리에게 담아 두셔서 오늘도 나와 온 세계와 후대의 저주 재앙 막으라고 우리에게 영적 힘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소망 되신 그 그리스도, 여인의 후손 되신 그 그리스도만이 오늘도 참 진리가 되시며 참 소망이 되심을 오늘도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도록 믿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은혜가 237과 5천 종족에게 전달되어지는 날 되게 하옵시고 우리의 후대에게 전달되어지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성령 충만한 그 힘 가지고 모든 것을 살리는 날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